자, 이 시부야에 유명한 이, 이 포장마차 비슷한 뭐 이런 포장마차촌으로 유명한 논베이 요코초라는 데를 한번 찾아왔습니다. 논베이 요코초. 자, 여기를 한번 쭉 한번 둘러볼게요. 술집이지 뭐, 술집. 이자카야. 이자카야촌이지, 이자카야촌. 자, 일곱 시 좀 넘은 시간인데요. 어, 아, 이 난로도 이렇게 다 해놨구나. 야외에서 마실 수 있게끔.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, 아, 아, 정말 화려하다, 화려해. 자, 이렇게 논베이 요코초. 여기 뭐 구글 평 보니까 극과 극이더라고요. 예, 한국인들한테는 뭐 입맛이 별로 없을 거라고 비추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여기 오려고 시부야에 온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, 뭐 입맛은 각양각색이니까. 이쪽 골목 전체가 아, 이자카야 골목이에요. 이자카야 골목. 자, 오사카에도 이런 데 있는데, 자, 자, 이 뭐야, 하노이 맥주 스트리트, 맥주거리 비슷하다. 여기 여기는 이제 도쿄의 맥주거리, 맥주거리 이자카야. 난로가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야외에서도 한 잔 맥주 한 잔 때려주고. 아, 오늘 나도 맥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데, 생맥주 시원하게 한 잔. 아, 여기가 뭐 아주 넓은 데는 아닌데 그래도 촘촘히 이 건물 전체에 이런 식으로 어, 이자카야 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름이 논베이 요코초라고 시부야역의 명물. 안쪽에 사람들 많이 있네. 아무래도 밖에 이제 좀 쌀쌀하니까 날씨가. 자, 예. 자, 참 좋네요. 논베이 요코초. 여기 따뜻하구만 여기. 어우, 훈훈하네. 자, 뭐 가격대는 뭐 여기도 나름 비싼 건 좀 비싸고 저렴한 건 저렴하고. 자, 이런 식으로 자, 논베이 요코초를 한번 어, 촬영해 봤습니다. 자, 직접 뭐 맥주 마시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, 자, 그냥 수박 겉핥기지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시부야 논베이 요코초.